아침 먹는 풍경. 마침 경치가 있는 도시 식당. 자, 어제로 만료된 큐슈 모바일 후쿠오카 와이드 패스 아깝습니다. 오늘은 그냥 돈 내고 잠깐 잠깐 갑니다. 오늘은 무인역에서 내릴 거라서 그냥 표를 사서 갑니다. 저기 고쿠라에서 히타히코산선, 여기 고동색 선으로 해서 이거 이시하라마치 석원초 380원입니다. 거기를 갑니다. 오늘 목적지는 히라오다이 카르스트 지형이 있는 자연공원입니다. 오늘은 피크닉의 날. 엉뚱한 데서 기다릴 뻔했습니다. 우리 그쪽 가는 차는 모지 측 계단 앞에 있는 파란 기둥 앞에서 두 냥짜리라서 이렇게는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왔더니 나왔네요. 이거 다가와 뭐라고 읽어? 다가와 고도 여기서 기다려주세요라고 메시지가 나오길래 놀라서 뛰어왔습니다. 뒤로 왔습니다. 뭐지? 파란 기둥이죠. <laughs> 이게 파란 기둥이군요. 네. <laughs> 시간은 많이 남아서 그냥 쉬엄쉬엄. 다가와 고토지. 다가와 고토지네요. 여기 예전에 대전, 지금 대전도 이렇게 있나 모르겠는데 예전에 대전처럼 역 1번, 2번 홈에 명물우동 드시는 분도 계시네요.
本日も小倉駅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하겠습니다. 아이고, 보자. 이렇게 생긴 열차. 1 보통 열차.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열차 타고 갑니다. 이 열차를 타고 26분 가서 주말에만 토축일에만 이용하는 점보택시를 타고 그 다음에 히라오다이 갑니다. 옛날 스타일의 표네요. 고쿠라에서 380엔 구간. 타는 거는 아무 데서나 타도 내는 거는 열로 내려? 한번 보자. <laughs> 이런 작은 역은 처음이네. 이런 식으로 표를 내고.
아, 이렇게 건너고? <laughs> 신기해, 신기해. 그래도 주말이라고 놀러 나온 가족들 많네. 캠핑 가는 거야, 응?
그런 거지.
다 그럼 그 점보택시 타겠네. 500원 주고. 첫길 건너자. <laughs> 그러면 이 시간이 맞으니까 다 여기 있는가 봐. 그럼 탈 때도 그냥 타서 돈 계산하는 건가?
모르지, 뭐, 가본가 본데?
알았어요. 아, 이거? 아, 이걸 사서 나중에 사서
지금 통밥이.
역, 무인역의 모습.
통밥이.
등산도로 가려면은 그냥 걸어가라. 이 앞에서 생각외로 여기 안내도 있네요. 5대 깎개 교통. 우리는 여기니까 10시 50분 차 타고 이렇게 갈 거. 시간표. 아하, 시간 이렇게. 이거는 동곡선이니까 아니에요. 동굴, 히라오다이선도 있고 놀이공원인데 우리는 여기가 다시 자, 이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바보 한 바퀴 돌았어요. 그냥 여기 화장실 다니고 싶진 않은데. 종유동 가는 길이야 이거는.
왼쪽으로는.
중학교 종유동으로 갑니다. 좀 이상하기는 해. 저렇게 뭐 양떼가 바위가 양떼처럼 보인다 뭐 저런 데로 가야 되는데 이런 길을 가서 거기가 나올지는 모르지만은 뭐 한번 가봅니다.